600km까지 거뜬히 가요.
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충전소요?
네.
생각보다 많아요.
아,
좀 있으면 구정인데 어디 안 내려가시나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친척집이 강릉이어서 강릉으로 좀 떠납니다.
그러면 강릉까지 갈 차편이라든지는 구하셨어요?
KTX 그 예매 기간에 제가 놓쳤어요. 지금 약간 스트레스.
그래서 저희가 이번 기회에 한번 수소차를 가지고 강릉에 먼저 다녀와 보는 건 어떨까요?
강릉을 이 차 끌고 간다고 하니까 너무 설레네요.
그럼 빨리 한번 타보실까요?
네, 가볼까요?
저희가 먼저 출발에 앞서서 국회에 생긴 수소 충전소에서 충전을 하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이렇게 국회 앞에 수소 충전소가 있는 거는 세계적으로도 찾기 어려운 정말 특별한 케이스라고 해요.
네. 아.
한번 충전도 저희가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접 충전을 할 수는 없고요. 전문가께서 충전을 해주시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얼마나 이제 연료가 소모되는지 그리고 시간이라든지 그런 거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가서 이제 다른 고속도로 충전소에서도 한번 충전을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민희 씨, 저희가 <laughs> 강릉까지 가는 걸 약간 시뮬레이션 좀 한번 해보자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최적의 환경입니다.
연습 너무 밀려요.
지금 너무 막혀요.
지금 사실 거의 뭐 설 연휴처럼 미리 체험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 가다 서다 반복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승차감, 주행 느낌 어때요?
네. 저희가 이제 가다 서다 하면 멈추고 조용해졌다 다시 엔진 소리 나고 이런 게 없으니까.
맞아요. 조용한, 정숙한 실내가 장점 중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사실 이거 타다 보니까 요즘 구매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좀 전에 찾아보니까 한 7천만 원?
네.
비싸더라고요.
가격이 좀 비싸 보이죠?
네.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게 정부 보조금이 2,250만 원, 그리고 지자체별로 최대 1,350만 원까지 막대한 보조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이제 국회 수소충전소에서 킬로그램당 이제 8,800원에 저희가 충전을 했잖아요.
네.
100km 정도를 갈 수가 있다니까 확실히 경제성은 더 뛰어난 편이죠.
네.
완충시 600km 정도? 600km면 서울에서 부산, 따그마을 해남까지 편도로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아. 아.
이런 연료 비용도 적은 편이라서 이런 좀 그런 경제적인 접근에 있어서도 확실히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희 전기차 같은 경우 뭐 백화점이나 뭐 공영주차장에서 좀 반값 할인 같은 것도 해주잖아요.
네.
요 차도 좀 해당이 되나요?
그렇죠. 공영주차장 할인이라든지 이런 친환경차 혜택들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아,
각종 세제 혜택은 물론 저희가 지금 고속도로 좀 이따가 이제 톨게이트를 지나는데 통행료도 50% 할인이 돼요.
어, 아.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진짜 할인이 많이 되는 차네요.
근데 저희 계속 좋은 점만 얘기했잖아요.
네.
뭐 지원금도 많고 또 승차감도 좋고 친환경적인데 설날에는 이 고속도로 많이 이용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장거리를 달리다 보면 중간에 충전도 하고 해야 되는데 좀 많이 있나요, 충전소가?
그쵸, 그쵸. 네. 사실 뭐 충전소가 지금 아주 많진 않아요. 좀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전국에 총 33기가 있고 지금 저희가 달리고 있는 고속도로는 총 8개가 있어요.
음. 아, 네.
하지만 이런 부족한 부분은 앞으로 점점 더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 수소 충전소 어디 있는지 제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하이케어 앱이라는 게 있어요. 수소 충전소의 위치라든지 정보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이거 이용하면 좀 빠르게 찾을 수가 있겠죠.
지금 여기서 가장 가까운 충전소는 어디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 여주 맛있는 휴게소가 가장 가까운 휴게소라고 나오는데요.
네.
그러니까 저희 그러면 지금 이제 여주휴게소 가서 좀 식사도 맛있는 것도 먹고 충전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저 진짜 배고팠어요.
네, 여기 이제 뒤로 다시 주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혹시 이거 충전하는데 몇 분 정도 소요가 돼요?
네. 그럼 저희가 한번 직접 시계 한번 재어볼까요?
아, 네.
자, 시계를 스톱워치를 켰어요.
네.
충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압축하고 또 재압축된 수소가 이렇게 라인 타고 여기다가 이제 옮겨지는 과정인데요.
네. 음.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사이에 완료됐습니다.
끝났네요?
이게 완충 시에 5분 정도가 걸린다고 했는데 저희가 이미 3분의 2 정도 차 있는 상태라서 이게 1분 37초밖에 안 걸렸어요.
네. 조금 비어 있어가지고, 그쵸? 네. 음흠.
이런 거 보면 정말 충전이 빠르죠.
그쵸. 시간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확실히 그냥 일반 전기차와의 차이점이, 장점이 여기서 나타난 것 같아요. 전기차가 급속으로 충전을 한다 해도 30분 이상, 1시간 이상 이렇게 걸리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충전이 완료되니까 또 장거리를 이동할 수가 있는 거겠죠.
아, 그쵸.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사실 이 수소 충전이라고 하면 좀 위험하다는 게 편견이 좀 있잖아요.
네네. 아, 네네.
어떻게 안전한가요?
건물 안에 있는 압축기 앞에 있는 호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안전 지표에 따라서 점검을 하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어, 네. 음. 근데 저희가 충전을 직접 못하고 이렇게 전문 직원분이 해주시잖아요.
네네.
그 이유가 왜일까요?
네네. 수소 같은 경우는 전문 지식이 따로 필요한 이제 기체이기 때문에 전문가가 직접 와가지고 충전을 해야 됩니다.
들어보니까 셀프로 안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전문 직원분이 필요한 거 보니까 점심시간이나 운영시간 같은 걸 좀 잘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된다고 하니까 이 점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자, 이제 저희가 식사도 마치고 이제 자리를 바꿨죠.
네.
아까 저희가 충전했을 때 이제 킬로그램당 8,800원에 충전했잖아요. 그 금액으로 106km를 갈 수가 있다고 <laughs> 이제 표시가 되는 거죠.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숫자 그랬잖아요. 100km 이상 간다고. <laughs> 네.
그러네요. 강릉이 별로 안 먼데 또 달리다 보면 멀어요. 네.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네요.
자, 지금 저희가 이제 강릉에 도착했는데요. 자, 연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 연비가 85.3km/kg이라 나오죠.
네.
이게 수소 1kg으로 저희가 85.3km를 왔다는 거예요. 아까 미니 씨가 운전했을 때는 거의 뭐 105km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좀 연비 운전을 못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제 차를 기준으로 좀 더 이 수소차가 연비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 온 동안 오직 물만 배출했다는 게 중요하죠.
근데 이 수소차 타면 진짜 친환경에 도움이 되겠네요.
네, 오늘 수소차 함께한 하루 어떠셨나요?
이게 충전소가 좀 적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멈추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아, 나 진짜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내 이런 수소 충전소는 앞으로 더욱더 확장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런 인프라 걱정은 덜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안전한 귀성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바라겠습니다. 안전한 귀성길 되세요.